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 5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 나와가지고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좀 뭔가 내용이 많네요. 그리고 시즌 패스 얘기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6월 12일이 아니라 그 다음 주 업데이트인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벤트 퀘스트 방식 개선과 아덴 용사의 사냥 훈련 등 다양한 소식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일단 이벤트 퀘스트 방식이 개선이 됐대요. 기존 이벤트 퀘스트로 제공되는 반복 퀘스트 종류가 1일 주간 기간 퀘스트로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정 단위로 진행되는 퀘스트도 추가가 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요. 주간, 기간, 계정 단위 퀘스트는 추후 순차적으로 적용을 하게 될 예정이고 업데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사냥을 통해 성장하라, 아덴 용사의 사냥훈련이라고 해서 이벤트 기간 동안 1일 계정 퀘스트 진행이 되고요. 다양한 아이템을 제공하는 보급상자 만나보라는데, 일단 보급상자에서는 오, 이거 좋다. 아무 몬스터나 500마리를 잡으면 드래곤의 성수 1개는 기본인데 종합코인 선택상자 3개. 이거 설마 10,000개씩 주는 그 상자 아니겠지? 1000개겠죠? 일단은 3개를 준다고 하고요. 확률적으로 드다나 고급 드다 상급 축복가루 1000개나 수호석이나 축복의 성수 대짜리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 지금 보상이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확률이 어떻게 되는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 치열해진 보스 쟁탈전 해서 피해 갈망이라는 게 나오는데, 보스 주변에서 PVP 사망 발생 시 피해 갈망이 적용되고 아이템 드랍 확률이 상승한다. 이거 서로 겁나게 죽여버리라는 얘기인 것 같네요. 그래서 보스 머리 위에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뜬다고 하고, 적용되는 보스는 마스터 전장에 있는 보스들, 그러니까 라인형들이 잡는 보스만 해당이 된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증표 드롭 릴레이 1주차, 이거 좀 이어서 쭉 진행할 이벤트인 것 같은데 화염증표가 부스트가 된다고 합니다. 요즘 아무도 가는 사람이 없는데 이거 두 배에서 뭐 하는 거지? 그리고 화염던전 몬스터 100마리를 잡으면 드래곤의 성수 1개를 이벤트로 지급해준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규 아이템으로 신화등급 2개가 나왔는데 발록의 심장을 가지고 만드는 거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록의 핏빛 망토라는 거, 야, 옵션 죽인다. 뭐 어차피 절대 못 낄 아이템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이거 2개 세트로 착용을 하게 되면은 스턴 적중 15%랑 모든 스탯 플러스 2가 올라가는 효과가 적용이 된다고 해요. 그 다음에 앨리스 무기 시리즈 옵션이 개선됐다고 하는데, 기존 모든 앨리스 무기 옵션이 개선되고 인챈트 시 경험치 획득량 증가 옵션이 함께 추가된다.
오, 야 뭐야, 사냥용 칼이야 이거? 일단 위에 있는 옵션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기본 옵션이 경험치 획득량 30%가 붙고 불속성 추가 데미지가 붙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티어 스트라이크 발동이랑 앨리스의 증오 발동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인챈트를 할 때마다 경험치가 5씩 또 올라간다. 야, 기가 막힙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굉장히 충격적인데 관통 옵션 개선이 된대요. 그러니까 원래 총사 multi-shot을 사용하면은 관통 옵션이 적용이 안 돼가지고 데미지가 절반만 들어갔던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 그거를 개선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multi-shot, 그러니까 스킬에도 적용이 되도록 개선이 된다라고. 원거리 완전 개떡상 하겠는데요. 어쨌든 굉장히 좋아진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이거 사냥할 때 얼마나 몬스터 잡는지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봐야겠네. 이거 넘어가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최적화, multi thread rendering 기능을 개선해서 쾌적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진다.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자, 기르타스 유일 마법 인형 획득 이벤트 이제 또 진행을 하죠. 이번에 두 명의 유일 인형 뽑은 사람이 다시 등장을 해서 푸시 보상 주고 동상 또 세워지고 이게 차원 포탈도 또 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 다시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서버 이전 나옵니다. 22일 18시부터 24일 18시까지는 혈맹 서버 이전이고요. 24일 18시부터 25일 23시까지는 캐릭터 서버 이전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이거 밑으로는 이제 패키지랑 제작 소식인데 여기에서도 좀 뭔가 볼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 월드 한정 제작은 딱히 볼만한 건 없으니까 호다닥 하고 넘어가고, 뭐 그림리퍼 발록은 전설 목걸이 선택 상자 이런 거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계정당 제작 제한으로 또다시 영웅 3종 주는 거, 코인 주는 거, 뭐 축복 패키지 이렇게 껴서 파는 거 나오는데 이거 똑같이 64개로 팔면 그렇게 좋은 패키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한정 제작 추가 리스트가 다시 등장을 했는데 룬상자 만들 수 있게끔 나왔고요. 그 다음에 빛나는 코인 선택 상자, 이거는 그 55,000원 현질하면은 코인 주는 그 상자인 것 같은데 이거를 또 제작을 할 수 있게끔 풀어버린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규 패키지들도 많이 나왔는데요. 나르엔의 빛나는 보급상자, 뭐 축복의 성소 대짜리 5개에다가 신비팩 3개, 그리고 악세보호 주문서 60장에 신비팩 3개, 둘 다 33,000원짜리일 거고요. 그 다음에 메이어의 진귀한 보급상자 같은 경우에도 33,000원인데 축복가루 9,000개에 신비팩 3개 또 똑같이 주는 거고, 사이아의 특별한 축복상자 나와가지고 또 이제 악세보호 주문서도 껴서 파니까 진짜 많이 파네요. 이거 다 사면은 한 번에 960개 바로 들어오는 수준인데. 그 다음에 이것도 나왔구나. 오랜 성상인의 교역품 종합코인 선택상자 20개랑 드다 주는 거.
네, 이거는 솔직히 뭐 가성비가 나쁜 편 아니어가지고 코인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사셔도 되고요. 55,000원짜리 이기는 한데. 네, 인나드리의 교역품은 똑같은 것 같고 조우지원 상자도 뭐 사실 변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약간 의외인 게 요거 나왔거든요. 청룡의 성장 지원 패키지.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가 없어도 그냥 성장 패키지 팔아버리네요. 1200%짜리 물약, 그 리세 전용 패키지죠. 그래서 리세 하실 분들은 네, 요거 이제 구매해가지고 리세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발록의 코인 보급 상자라고 해서 그냥 그 기존과 뭐 별로 다를 거 없는 똑같은 패키지 다시 판매를 합니다. 뭐 발록의 빛나는 제작증표도 따로 팔고, 16개로 서커스 유랑단, 16개로 뭐 희귀 변신 카드 상자, 뭐 미스터리 카드 상자, 그리고 전설 스킬북 유니크 만드는 것도 또 나왔고, 나머지들은 또 이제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이제 클체 준비를 못했는데 돈 썩어 나는 사람들한테 이제 오랜성 상인의 교역품도 이제 팔아먹는 모습이고, 진짜 패키지 겁나게 많네요. 지금 요렇게만 해도 이게 얼마야 지금? 84 32 곱하기 33,000원 하면은 100만원이네요. 그냥 이거만 100만원, 이거 44만원, 요것도 44만원, 짤짤이 패키지들은 모르겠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한 대충 200만원어치 패키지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번에 그게 없네. 제작으로 파는 패키지를 이번엔 안 파네요. 웬일이야? <laughs> 당황스럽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이벤트 퀘스트 방식 개선된 것도 좀 중요했고, 그 다음에 총사분들 저격인가? 관통 옵션 적용되는 거? 네, 그런 부분들도 좀 봤고, 그 다음에 이제 증표 부스트가 진행이 되는데, 뭐 그거에 대한 따로 추가적인 안내사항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안 보이는 모습이네요. 자, 어찌 됐든 간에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쭈루룩 봤고, 성장 패키지 파는 것도 굉장히 좀 독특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오늘 뉴스 이렇게 봤고요. 내일 이제 업데이트 실제로 되고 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예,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